육십사 세 남성 이 고혈당으로 사망했습니다. 의사들은 당뇨병 환자에게 이 세 가지 채식 음식을 덜 먹으라고 권고합니다. 의사님, 저희 아빠를 구해주세요. 조 씨는 응급실로 이송되었을 때 이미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사고 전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노인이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호소했습니다. 잠시 누워있던 그는 의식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뇌졸중으로 오인한 아들은 응급치료를 위해 병원으로 급히 이송했습니다. 그러나 응급검사 결과 조 씨는 뇌졸중이 아닌 당뇨병으로 인한 고삼투압성 혼수 상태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발병과 위중한 상황으로 인해 의사들은 진단 후 즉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조 씨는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가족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평소처럼 식단을 엄격하게 조절해왔고 지난 몇 달 동안 고기를 먹지도 않았는데 매일 채식을 하면서도 어떻게 혈당 수치가 그렇게 오를 수 있었을까요? 의사들은 채식만으로는 혈당을 조절할 수 없으며 일부 요리는 매일 먹으면 혈당 수치가 쉽게 높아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일. 어떤 사람들은 매일 혈당을 급등하게 만드는 세 가지 음식을 먹습니다. 실제로 많은 당뇨병 환자들이 조씨처럼 탄수화물과 고기가 혈당을 높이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채식을 하면 혈당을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일부 채식은 고기보다 혈당을 더 빨리 높일 수 있습니다. 채식에 함유된 항산화제와 섬유질은 식후 혈당 조절과 혈당 반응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채식만 맹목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채식의 영양소는 고기, 계란, 우유 및 기타 식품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장기간 섭취하면 단일 영양소 섭취로 인해 영양실조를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더욱이 일부 채식 음식은 보이지 않는 혈당 폭탄이라고 불릴 수 있는데 이는 설탕을 직접 섭취하는 것보다 더 해롭습니다. 특히 다음 세 가지 채식 음식은 매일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일. 전분 함량이 높은 뿌리채소. 예를 들어 감자, 고구마, 얌과 같이 전분 함량이 높은 식품은 인체에 쉽게 소화되고 흡수되어 혈당을 너무 빨리 상승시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식품을 섭취할 때는 주식의 비율을 줄이고 오크라, 시금치 등과 같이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가공된 대두 제품. 콩 제품의 지방 함량은 특히 튀기거나 굽는 경우 크게 증가합니다. 과다 섭취는 과도한 지방 섭취로 이어질 수 있으며 위 배출 시간을 늘리고 탄수화물 체류 시간을 늘리며 지연성 식후 고혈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삼. 고기와 함께 먹는 채식 요리. 일부 채식 요리 자체는 혈당 지수가 낮지만 많은 사람들이 조리할 때 끓이기, 새콤달콤하게, 설탕에 절이는 방법을 선택하는 데 익숙합니다. 재료의 풍미는 더해지지만 그 과정에서 설탕과 기름이 많이 첨가되어 음식의 칼로리와 당 함량이 증가합니다. 이렇게 고기를 넣어 채식 요리를 조리하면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도 감춰집니다. 이. 혈당이 높으면 주식을 덜 먹는 것이 더 낫나요? 많은 사람들이 혈당 조절이 주식을 끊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흔한 오해입니다. 혈당 조절이 주식 섭취를 제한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식을 완전히 끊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탄수화물은 인체의 중요한 에너지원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주식을 너무 적게 먹거나 아예 먹지 않으면 에너지 공급 간식이나 과일과 같은 다른 음식의 섭취를 늘리게 되고 이는 실제로 혈당 조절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호주 연구팀이 당뇨병과 대사증후군, 임상연구 및 리뷰 저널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약 사만 명을 대상으로 십사 년간 추적 조사를 실시한 결과 지방과 단백질 섭취가 많지만 탄수화물 섭취량이 적거나 탄수화물 섭취량이 삼십팔 퍼센트 미만인 사람들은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고 탄수화물을 적당히 섭취하는 사람들보다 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이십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주식을 줄이는 대신 일정한 양의 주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식단은 거친 음식과 고운 음식을 조합하여 구성함으로써 안전한 혈당 조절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혈당 주식으로는 통곡물과 잡곡콩이 좋은 선택입니다. 통곡물은 미세하게 가공되지 않은 곡물로 완전한 곡물 구조를 유지하고 영양소가 손실되지 않은 반면 잡곡에는 대두 외에도 팥, 팥, 녹두 및 기타 콩식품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식품의 섭취량은 주식 섭취량의 약 삼분의 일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식을 조리하는 과정에서 혈당 지수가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탕과 기름을 첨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삼. 혈당 조절에 대한 세 가지 오해. 혹시 당신도 그런 오해에 빠진 적이 있나요? 설탕을 조절한다는 것은 최대한 적게 먹거나 고기를 먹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는 일반적인 생각 외에도 이와 비슷한 식습관에 대한 오해가 많습니다. 혹시 이런 함정에 빠진 적이 있으신가요? 일. 췌장 섬을 고려하지 않고 혈당에만 집중. 혈당을 낮추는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혈당 수치를 낮추고 체중을 감량하고 당화혈색소 수치를 맞추는 것이 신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췌장 기능이 개선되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간과합니다. 결과적으로 환자의 다른 지표가 급격히 떨어지더라도 인슐린은 보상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따라서 혈당 수치는 중요한 모니터링 지표이지만 이와 더불어 췌장 보상 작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췌장 보상 작용은 손실될 가치가 없습니다. 이. 지아이가 낮은 과일을 맹목적으로 선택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과일의 지아이가 낮으면 혈당 변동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혈당 부하, 지엘의 영향을 무시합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는 지아이가 낮지만 이용 가능한 탄수화물 함량이 높습니다. 과다 섭취는 혈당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매일 과일을 섭취할 때는 지아이와 지엘이 낮은 과일을 우선적으로 섭취하고 하루 섭취량이 이백 그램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삼. 무설탕 음식만 맹목적으로 추구. 어떤 사람들은 무설탕 식품을 먹어도 혈당이 오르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사실 허점이 많습니다. 우선 국가 기준에 따르면 단당류와 이당류 함량이 백 그램당 영 점 오 그램을 넘지 않으면 무설탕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무설탕이라고 표시되어 있다고 해서 혈당 수치가 상승하지 않거나 혈당 수치가 서서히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더욱이 무설탕이라고 표시된 많은 식품에는 밀가루, 전분, 말토덱스트린과 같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러한 성분들은 섭취 후 포도당으로 빠르게 분해되어 인체에 빠르게 흡수됩니다. 또한 지방 함량, 특히 포화지방산 함량이 낮지 않아 인슐린 민감도를 더욱 감소시킵니다. 따라서 무설탕이라는 심리적 안정감을 추구하기보다는 합리적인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따라서 당뇨병이나 고혈당 문제가 있는 경우 혈당 조절 시 이러한 오해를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제로 혈당을 조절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적절한 식단을 섭취하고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혈당을 낮추는 동시에 신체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건강한 혈당 조절이라는 목표를 진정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